왜 우리는 잠들기 전까지 생각을 멈추지 못할까요? 문제도 걱정도 후회도 끝이 없죠. 그런데 문제는 생각이 아닙니다. 생각에 휘둘리는 나 자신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생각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과도한 생각은 마음의 소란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평안을 찾기 어렵고 불안과 우울이 깊어집니다. 고요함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생각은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생각을 멈추려 하기보다는 관찰하고 거리를 두면 생각에 휘둘리지 않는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부정적 생각에 빠지지 마십시오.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고통과 스트레스가 쌓이고 스스로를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생각이 너무 많으면 불행해집니다. 생각은 문제를 푸는 도구지만 지나치게 많아지면 오히려 마음을 무겁게 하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키웁니다. 과도한 정보와 자극을 줄이세요. 끊임없는 뉴스와 정보는 생각을 과열시키고 혼란만 가중합니다. 적절히 거리를 두고 스스로를 보호하세요. 힘든 일이 생겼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 모든 일에는 제때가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과 순리에 몸을 맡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에 충실하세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머무르는 동안 소중한 현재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후회는 현재를 망칩니다. 과거에 집착하면 오늘을 제대로 살 수 없습니다. 스스로를 용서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미래의 걱정은 아직 오지 않은 불행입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미리 걱정해도 해결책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깊고 규칙적인 호흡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현재에 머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잠시라도 연습해 보십시오. 불필요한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모든 생각에 반응하지 말고 불필요한 생각은 흘려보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부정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불행은 생각의 그릇입니다. 마음속 그릇이 깨끗해야 행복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을 정리하고 마음을 정화하세요. 감정을 조절하는 힘을 기르세요. 감정이 흔들리면 생각도 따라 흔들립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훈련은 건강한 마음의 기초입니다. 인간관계는 마음의 지지대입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생각의 무게를 덜고 위로와 힘을 줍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아끼지 마십시오. 그 누구에게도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남에게 마음을 맡기면 쉽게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스스로 중심을 잡고 마음의 평정을 지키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만의 명상 시간을 가지세요. 조용한 시간을 통해 마음을 정돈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명상은 생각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는 습관을 만드세요. 잠시 멈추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을 바라보는 연습은 생각과 나를 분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진짜 필요한 것은 머릿속 소리가 아니라 가슴 깊은 곳의 마음 소리입니다. 그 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 불필요한 걱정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 집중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부정적인 생각의 무게를 줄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자연 속에서 마음을 쉬게 하십시오. 자연은 마음을 정화하고 복잡한 생각을 잠재우는 좋은 장소입니다. 가능하다면 자주 자연을 찾아가세요. 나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자책하는 말보다 다독이는 말이 마음에 훨씬 긍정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삶의 한 과정일 뿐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마음은 덜 고통스럽고 훨씬 유연해집니다. 간단한 생활 습관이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사, 충분한 수면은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모든 것은 인연입니다. 우리 삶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과 경험하는 모든 일들은 우연이 아니라 깊은 인연의 연결고리입니다.
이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흐름 속에서 의미를 찾는다면 삶이 훨씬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내 안의 부족함과 실수조차도 나의 일부임을 인정할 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마음을 내밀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해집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하루에 조금씩 쌓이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됩니다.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은 예상치 못한 큰 결실로 돌아오니 포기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십시오. 인생의 지혜는 경험에서 옵니다. 고민과 시련도 결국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아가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을 다스릴 줄 압니다. 생각이 나를 지배하기 전에 내가 생각을 다스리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평안을 선택하십시오. 마음이 어지러울 때라도 지금 바로 평화로운 마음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큰 힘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고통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고통에 대한 지혜로운 태도에서 온다. 많은 생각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생각이 많아 힘들 때일수록 마음을 다스리고 지금 이 순간 평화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인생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지고 더 따뜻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느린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